환승입니다.
이번 정류장은 신묘마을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
여기가 김해경전철 차고지가.
하차입니다.
분실물 찾으려면. 네?
어디 가냐고.
제가 차고지까지 가려고요.
차고지 말아.
차고지 분실물 찾아야 돼서.
그래, 이야기를 해야지.
아, 차고지까지 갈 수 있는 거였어요?
그 차고지 갈 때는
예.
차고지까지 갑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세요. 그리고 여기 일반인도 못 들어오게 하는데 물건 분실물 찾으러 간다고 차에 앉아 있어야 여기 들어가서 내리니까.
예. 예.
윤광석 씨, 이혜영 씨가 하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
다음이네요.
기차.
이번 정류장은
하차입니다. 하차.